공주를 구출하느라 함정에 빠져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는 왕자의 모험 이야기를 담은 페르시아의 왕자, 유명한 게임이죠. 그런데 여기 게임 스토리처럼 페르시아의 왕자가 망명을 떠나 온갖 역경을 겪고 마침내 먼 나라의 공주님과 사랑에 빠진다. 이런 내용을 담은 고대 페르시아의 소설이 있어요. 그런데 그 공주가 한반도의 신라 공주라면 믿으시겠어요? 왕자는 어쩌다 페르시아를 떠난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신라 공주를 만나게 된 걸까요? 영국의 수도 런던에는 전 세계에서 수집한 희귀한 유물들이 모여 있습니다. 영국 도서관은 전 세계의 희귀본 서적들을 보관하고 있는데요. 귀한 책만 모아뒀다는 영국 도서관에서도 보물 중에 보물로 손꼽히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쿠시나메입니다. 쿠시나메는 지금으로부터 구백 년 전인 천백십 년경 쓰인 소설입니다. 실존 인물인 칠 세기 사산조 페르시아의 마지막 왕자였던 피루즈를 모델로 한 아브틴 왕자가 등장합니다. 사산조 페르시아가 멸망하자 왕세자였던 아브틴 왕자는 아시아 대륙을 횡단해 동쪽으로 망명을 떠나는데요. 오랜 망명 끝에 마지막으로 도착한 나라의 이름은 바실라입니다. 바실라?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삼국 통일했던 어떤 나라가 생각나지 않나요? 맞습니다. 천년의 역사와 문화를 꽃피웠던 한반도의 고대 왕국, 바로 그 신라입니다. 근거가 있냐고요? 쿠시나메를 처음 한국에 소개한 사람은 문화인류학자인 이희수 교수인데요. 이슬람 문화를 연구하던 이 교수는 이천구 년 우연히 쿠시나메에 관한 정보를 얻었다고 합니다.
최근에 쿠시나메라고 하는 현대 아란어로 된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은 바실라라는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와. 아무래도 내가 보기에는 한국의 고대 왕국 신라랑 연관이 있는 것 같아. 시간이 날 때 같이 연구해보자.
헐, 대박!
한국과 이란의 학자들이 서로 교류하며 연구하던 중 바실라가 신라를 의미한다는 사실을 밝혀냈다고 하네요. 바실라는 쿠시나메에만 나오는 이름이 아니고 페르시아와 이슬람 지리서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십삼 세기 이후 이슬람 지리학자들에 의해 그려진 지도에서도 신라 또는 바실라라는 이름이 중국 옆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소설 속 아브틴의 실존 인물 피루즈 왕자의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피루즈는 서남아시아를 호령하는 대제국이었던 사산조 페르시아의 왕자였습니다. 사산조 페르시아는 이백이십사 년 나라를 세운 뒤 무역으로 엄청난 부를 쌓으며 번성했지만 육백삼십 년경부터 아랍인들에게 대규모 침략을 당하며 멸망의 길로 접어듭니다. 당시 왕이었던 야즈데게르드 삼 세는 수도를 버리고 메르브라는 도시로 도망쳐 한 농부의 집에 숨었지만 그날 밤 살해당하고 맙니다. 살해당하기 전 야즈데게르드 삼 세는 아들 피루즈 왕자에게 외국으로 망명해서 힘을 기른 뒤 나라를 되찾으라고 당부합니다. 살아남은 피루즈는 아버지의 유언을 받들어 왕실 가족들과 함께 중국 당나라로 피신합니다.
사산조 페르시아와 당나라가 오랫동안 교류해왔기 때문에 보호를 받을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피루즈 왕자가 받을 수 있는 건 보호까지만이었습니다. 자신들을 몰락시킨 아랍인들에게 복수를 하겠다며 당나라의 도움을 청했지만 거절당했고요. 끝내 나라를 되찾지 못한 채 당나라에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후 사산조 페르시아나 피루즈 왕자에 관한 이야기는 어떤 기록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실제 역사 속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소설 쿠쉬나메 속 피루즈 왕자인 아브틴은 여기서 죽지 않아요. 당나라에서 뜻을 이루지 못하자 바실라, 즉 신라로 망명했다라고 설정했거든요. 소설에서 바실라, 그러니까 신라의 왕인 테후르는 아브틴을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아브틴의 눈에 비친 신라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쿠쉬나메는 바실라, 즉 신라를 세상에 없는 아름답고 풍족한 이상향으로 묘사했습니다. 정확히는 천국이라고까지 표현합니다. 맑은 물이 흐르고 튤립과 꽃이 가득한 정원이 꾸며져 있는 아름다운 세상에서 온갖 아름다운 새들이 노래를 부르는 나라입니다. 바실라는 비단도 풍족하고 금도 많이 나는 나라예요. 얼마나 금이 많냐면 개목걸이까지 금으로 만들었다고 묘사합니다. 아브틴은 바실라에 정착해 그간의 시름을 잠시 잊고 즐거운 나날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아브틴은 사산조 페르시아에서 유행하던 폴로 경기를 바실라 사람들에게 알려줬다고도 나오는데요. 실제로 신라 역사서인 삼국사기에는 화랑들이 폴로와 같은 형태의 경기인 격구를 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어요. 바실라에서 테후르 왕과 사냥도 하고 격구도 즐기던 아브틴은 어느 날 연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예상하셨다시피 그곳에서 드디어 테후르 왕의 딸 프라랑 공주를 만납니다. 프라랑은 신라 여성들 중 가장 아름답고 덕까지 갖춘 인물이었다고 하네요. 아브틴은 프라랑의 미모에 첫눈에 반했고 둘은 곧 사랑에 빠집니다. 아브틴 왕자는 테후르 왕에게 딸과 결혼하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고민 끝에 테후르 왕이 승낙하고 두 사람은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소설 속 이야기라고 해도 페르시아의 왕자가 신라의 공주와 결혼한다는 설정이 흥미롭지 않나요? 네, 소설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현실의 피루즈 왕자는 페르시아를 되찾지 못한 채 객지에서 숨을 거뒀죠. 하지만 소설 속 아브틴은 다릅니다. 바실라에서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아브틴은 이제 나라를 되찾으라는 아버지의 유언을 따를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실라 왕 테후르에게 간청하죠. 자신에게는 페르시아로 돌아가 조상의 땅을 되찾아야 할 의무가 있다고요. 테후르 왕은 아쉬워하면서도 이 뜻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딸과 함께 떠날 수 있도록 배까지 지원해줘요. 이제 아브틴은 신라 공주 프라랑과 함께 잃어버린 페르시아 왕국을 되찾기 위한 대항해를 시작합니다. 소설 쿠쉬나메 속에는 아브틴 왕자가 바실라를 떠나 페르시아로 돌아가는 길이 아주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실라, 즉 신라를 떠나 중국과 말레이시아, 인도를 거쳐 페르시아로 돌아가는 경로인데요. 그 바닷길은 실제로 해상의 실크로드라고 불리는 수출 무역선들이 이동하던 경로와 거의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쿠쉬나메는 페르시아로 돌아온 아브틴이 북부 산악지대의 아몰로 숨어들었다고 기록해 놓았는데 지금도 아몰이라는 도시는 페르시아 땅이었던 현재 이란의 북부 지역에 실제로 존재합니다. 아브틴 왕자는 아몰에서 왕국을 되찾기 위해 애씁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브틴 왕자와 신라프라랑 공주 사이에 태어난 아들 페레이둔 왕자가 잃어버린 페르시아를 되찾는다는 행복한 결말로 소설은 끝이 납니다. 쿠쉬나메는 어디까지나 소설이고 실제 페르시아는 부활하지 못한 채 명맥이 끊겼다는 점에서 왕자의 모험과 신라 공주와의 결혼 이야기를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겠냐 싶지만요. 쿠쉬나메는 사산조 페르시아가 멸망한 그 무렵부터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구전 소설이에요. 나라를 되찾고 싶었던 페르시아 사람들의 기원이 소설 속에 하나둘 더해지는 과정에서 그 당시의 사회상과 국제정세가 고스란히 담긴 거죠. 페르시아 왕자와 신라 공주가 실제로 사랑에 빠진 적은 없어도 고대 페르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상상이라도 해봤다는 점이 중요해요. 조국이 멸망한 뒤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민족을 뛰어넘는 결혼도 할 수 있는 나라로 페르시아 사람들이 신라를 떠올렸다라는 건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한반도와 페르시아가 아주 오래전부터 교류를 이어오며 서로를 알고 있었다는 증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게임 속에서나 봤던 페르시아의 왕자님이 알고 보면 굉장히 오래전부터 우리와 가까운 사이였던 건데 페르시아가 오래 번성했다라면 정말로 신라의 공주님과 혼인도 했을지 모른다는 흥미로운 상상을 하게 만드는 소설 이야기였습니다.